이백구십삼 번으로 갈게요. 자, 우선 where이 나왔죠. where. 관계부사 where이지? 관계부사 where 뒤쪽에 문장 구조는 어떻다?
완벽하다.
완벽하다. Life and sports present many situations. 삶과 스포츠는 나타낸다, 제시한다, 많은 상황을. 근데 그 많은 상황 뭐야? 중요하고 어려운 결정이라고 하는 것. 요것이 자, make decision 무슨 뜻이지? 결정하다. Have to be made. 결정돼야 하는 여기 동사. Be made 수동태. Have to 뭐뭐 해야 된다. Have to 조동사. Be made 수동태. 수동태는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끝.
그럼 일 번 아니에요?
완벽. 그 맞잖아. 그러니까 주어 동사로 완벽하잖아. 그러니까 where는 뒤쪽에 where는 뒤에 문장 구조가 어때야 돼?
에스브이오.
아, 그거는 삼형식 기준이고.
아,
아, 아,
삼형식 기준이고. 이 삼형식 동사가 수동태로 쓰이면 주어 be 플러스 피피가 완벽한 거지, 이 사람들아.
아,
야, 주어 동사 목적어가 수동태가 되면 뭐가 돼? 목적어가 되고 be 플러스 피피가 되고 그 다음에 by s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 자체가 완벽한 거지.
아,
이해됐어?
삼형, 삼형식 기준으로 외웠구나.
무조건 삼형식 기준. 음, 한 사람 괜찮았고.
야, 봐봐. 내가 사 번이랬지.
자, 그래서 요거는 완벽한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주어, 주어 be 플러스 피피면은 완벽한 거야. 근데 이 동사가 몇 형식일 때? 삼형식일 때.
아,
이해했습니까?
아하.
어허, 오케이.
아, 이걸 몰랐네. 아,
하, 그래, 그러니까 그, 지금 당신들의 어떤 그 문법적인 그 어, 깊이가 좀 얕어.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이 노출해야 되고, 어, 숙제할 때 대충 하면 안 돼.
경험.
지금 예비고일은 되게 진지하게 한단 말이야. 근데 조금 우리 설렁설렁한 느낌이 없잖아 있어. 조금 더 음, 잘 합시다. 알겠지? 이 번 갑시다. 이 번 보니까 are가 나왔어. 그지? are. <clears throat> 그럼 뭘 해야 돼?
일치.
수일치도 해야 되고. 자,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Selfish adults or kids. 여기 주어네. 이기적인 성인과 아이들이 do not make sound decision. Sound가 무슨 뜻이야?
음향.
소음.
어, 좋은 이런 뜻이고 바람직한 이런 뜻이야. 건전한 이런 뜻이고. 그러니까 바람직한 건전한 결정을 하지 못한다. As well as는 그냥 well은 잘이야. 잘, 잘. 어, 그러니까 우리가 A, 뭐 A뿐만 아니라 B도 이게 아니라 잘 결정을 하지 못해. 근데 뭐만큼? 감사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만큼 뭘 해? 결정을 하지. 자, 그럼 요거는 뭐야? 대동사. 대동사면은 뭐를 받아쳐? 비동사가 나왔을 땐 비동사 받아치고 대동 우리가 일반 동사를 받아칠 때는 뭘로 나와야 돼? do, does, 그다음 did가 나와야 되겠지. do, does, did. 여기선 뭐가 나왔지? do. 여기서 이제 do not make decision이잖아. 결정을 한다. 일반 동사지? 그러니까 정답은 do.
음.
아, 저걸 받아칠 땐 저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일반 동사일 때는 do, does, did가 나온다. 비동사를 받아칠 때는 비동사 am, is, was, were가 나오고 조동사를 받아칠 때는 조동사가 나온다.
근데 이것도 어려웠다.
굉장히 간단한 거야. Do you speak English잖아. Do you, do you, do you.
아, 그렇네요.
너는 영어를 말하니? 라고 이야기할 때 Yes, I am이니?
Yes, I do.
Yes, I do죠. 이게 대동사라고. 어? 대동사 뭔지 알겠지?
예.
Can you speak English? Yes, I do야. Yes, I can이야.
Yes, I can.
그래, 대동사라고. 간단하지?
예.
그러니까 지금 뭐를 받는 거야? 다시 의미. 어, 이기적인 성인 그리고 아이들이 건전한 결정을 잘 하지 못한다. 누구만큼? 감사하는 사람이 음, 건전한 결정을 하는 것만큼. 그러니까 당연히 뭐를 받아야 돼? make를 받는 거니까 do가 나와야 되겠지. 사람이 복수니까.
아,
이해가 됐어? 대동사 문제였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틀려야 돼. 틀리면서 깨달으면 되는 거지.
네.
알겠죠? 음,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었다. 간단하지? 자, 그럼 삼 번으로 갈게요. 지워도 됩니까?
네.
음, 지우고 갈게. <clears throat> 오늘 분위기가 아주 좋네. 뭔가 처음에 독해에서 뭔가 굉장히 다들 잘 맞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조금 분위기가 많이 올라온 느낌인데 어법에서는 조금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에너지를 쏟아, 쏟았는데 좀 틀렸어, 이제. 음. 자, 삼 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Discourage, 이게 지금 ed가 나왔어. Discourage가 무슨 뜻이야?
낙담시키.
낙담한 이란 뜻이지. 낙담시키다라는 뜻이고 근데 ed가 붙어서 지금 뭐가 된 거야? 분사화 된 거지. 가끔 가끔 내 아이는 낙담한다. And 그리고 does not want to put the required effort. 그리고 원하지 않습니다. 여기 동사지. Put effort면 노력을 이제 가하다, 들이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필요로 하는 노력이라고 하는 것을 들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뭐에? Into his or her sports. 자신들의 스포츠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건 뭐야? 감정 유발 동사에 ed 붙어 있는 거. Interesting, interested, boring, bored가 bored에 해당되는 거지. 그러니까 ed가 붙었을 때는 뭐였어? 수식 대상이 감정을 느낄 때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수식 대상이 누구야? 내 아이고. 내 아이가 감정을 느끼는 거지? 그러니까 ed가 붙어 있는 건 괜찮아? 어때?
괜찮아요.
괜찮지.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discourage라고 하는 표현들도 ing, 피피의 형태로 감정 유발 동사의 형태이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삼 번 문제가 없다. 자, 그럼 사 번. 뭐지 이거?
이거는 보자마자 그냥 어, 진주어 가주어 나와야지.
네.
어, it is difficult and almost impossible. 두 개가 나온 것 뿐이지, 형용사가. 자, it's 주어, 가주어. 그 다음 is, 그 다음 difficult and almost impossible 보어. 어렵고 거의 불가능하다. 뭐가 to motivate kids or adults who are centered on their own narrow selfish desire. 요런 요런 아이들, 성인들에게 동기부여하는 것. 근데 이 성인과 아이들은 어, 뭔가 이렇게 중점이 맞춰준 뭐에? 그들 자신의 그들 자신의 narrow가 무슨 뜻이야? 좁은, 편협한이라는 뜻이야. 그들 자신의 편협한 어떤 이기적인 욕구라고 하는 것, 그것에만 집중을 하는 그런 아이들, 성인들, 이 사람들을 동기부여하는 것은 어렵고 거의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게 뭐다? 진주어. 그 다음 요게 가주어다. 이해가 됐습니까? 아마도 <clears throat> 형용사가 하나만 있었으면 그래도 좀 더 잘 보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형용사 두 개 있으니까 조금 잘 안 보였을 수는 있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번으로 가서 봅시다. themselves가 나왔어요. 이런 거 우리가 재귀대명사라고 부르죠? 재귀대명사가 보통 어법에서 어디에서 많이 나오지? 주어가 목적어 자리 나올 때. 음, 보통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자리에 주어가 나올 때 또는 이렇게 나오고 어, 전치사 플러스 플러스 명사잖아. 이 자리도 무슨 자리야? 목적어 자리지. 무슨 무슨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이 자리에 재귀가 이 자리에 주어가 나올 때도 요 두 위치는 뭐가 나와야 돼? 재귀대명사가 나와야 된다. 그걸 꼭 기억해야 되겠지? 음, 그걸 기억해 주시고. 음. 자, 그래서 목적어 자리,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이 두 자리에서 주어가 나올 때는 재귀대명사로만 써야 돼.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틀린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자리도 중요하다는 거지. 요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시 갑시다. 우선 보면, however, 그러나 kids and adults, 아이들, 성인들, 어떤 who live as grateful people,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사는 주어 없고, live는 자동사고, as 뭐뭐로서, 그러니까 감사하는 사람으로서 사는 아이들, 성인들이 얘가 주어네. are able to motivate, 뭐 할 수 있다? 동기부여할 수 있다. 근데 누구를 동기부여할 수 있어? 자기 자신들을. 자기 자신들에게 동기부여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themselves 나오는 건 괜찮지. Kids, adults 복수고. 음, 요거 괄호 쳤잖아, 그지? 그래서 결국에 요게 동사다. 음, 그래서 요게 이제 목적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 이해됐죠?
네.
음, 주어가 목적어 자리 나왔으니까 themselves, 자기 자신들을 동기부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몇 번으로 확인이 가능했다?
이 번.
이 번으로 정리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